우선 저는 지안에듀 국어 강사 안효선이고요. 여기는 올해 합격생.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 일반행정 전국 합격생 한지훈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서 강의를 한 두 번 정도 빠르게 회독을 했어요. 일단 오프라인으로 강의를 일단 들었던 거라서 속도를 좀 올려서 듣는 거에는 크게 무리가 없었고요. 또 그러고 나서는 일단 이거를 결국에는 문제를 풀어서 정답을 찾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기출을 풀면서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일단 기출부터 풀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회독을 하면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부분이 그 문법이라고 하는 그런 어문 규정이라든지 아니면 뭐 한자성어나 그런 것들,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뭐 외워야 된다든지 자주 보는 게, 예, 제가 도움이 되는 부분 위주로 해서 회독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 뭐 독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꾸준히 뭐 비문학, 문학 가리지 않고 뭐 세 문제, 네 문제 정도 그렇게 반복적으로 풀면서 그 글을 읽는 감각을 유지하려고 그렇게 예, 중심을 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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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씀하시는 게 딱 정석이에요. 제가 수험생들 분들께 말씀드리는 정석과 똑같아요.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시간이 없을 때와 시간 많을 때는 플랜이 다르겠지만 기본적인 정석이 이론을 듣고 그걸 복습을 한 다음에 기출문제로 빨리 들어가셔서 기출문제 중에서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문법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문법은 학습하지 않으면 늘지 않아요. 근데 비문학이나 문학은 어느 정도 감각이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면 문학은 안 그러니까 문법 위주로 기출을 해독을 해라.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문학과 비문학은 말씀하신 것처럼 세 문제 이렇게 나눠가지고 꾸준히 푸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정석이십니다. <laughs>
보통 그 초시생분들은 5회독 이상 하신다고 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재시생이라서 저는 한 3회독 정도 한 것 같은데, 그 한 그 정도 보시면 어느 정도 이건 내가 다시 안 봐도 안 틀리는 것들, 그리고 이거는 내가 다시 보더라도 조금 불안하다 하는 것들이 이렇게 구분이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마 초시생들 같은 경우에는 한 5회독 하시면 충분히 시험장에 가서 내가 이것들은 좀 더 신경 써서 풀어야 되는 것들이다 아니다는 구분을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맞아. 맞아요. 풀면서 어떤 게 중요하고 반복적으로 나오는지 감이 잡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회독은 5번 하라고 합니다. 5번.
개인적으로 질문드리고 싶은 건 사실 문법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열심히만 하면 점수 잡을 수 있어요. 근데 비문학 부분이 사실 요즘 화두잖아요.
네.
그리고 보셨겠지만 뭐 지방직도 그렇고 국가직도 그렇고 비문학이 조금 더 많이 출제되는 형식으로 바뀌다 보니까 비문학을 어떻게 학습하셨는지, 뭐 기출문제에서 어떻게 학습하셨는지 이게 너무 궁금해요.
크게 뭐 비문학이기 때문에 문학이기 때문에 크게 고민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일단은 한 번 읽고 바로 이해가 된다면 가장 좋겠지만 만약에 안 된다고 한다면은 그 해설지를 놓고 그 논리를 이제 설명 논리라고 해야 되겠죠.
네, 네. 음, 음,
그거를 최대한 따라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당연히 글이라는 거 읽는 사람 생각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답이 뭐 3번이다 해도 나는 죽어도 3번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치만 어쨌든 수험생 입장에서는 그 논리를 바탕으로 나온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최대한 맞춰서 해설이 내가 이해가 되도록 제가 거기에 맞추려고 노력했던 그런 과정에서 조금씩 도움이 예, 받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여러분들은 해설지를 보시면서 글쓴이의 생각과 제 글을 좀 비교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그 한자를 공부할 때 사실 그 한자 자체를 쓰면서까지 외웠거든요.
음. 아, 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게 7급에서는 한자 자체가 나오기 때문에 예, 한자를 공부를 해서 9급에서는 그 뭐랄까 좀 깊이가 좀 덜한 그냥 음을 읽는다든지 아니면 뭐 맞는 한자, 틀린 한자 고르는 정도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저는 처음에 7급 난이도에 맞춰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생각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시간 대비 비효율적이더라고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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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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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말 그대로 정말 제가 주관식으로 그걸 쓰는 게 아닌 다음에는 한자를 그렇게 쓰면서 할 필요가 없었던 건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나중에는 최대한 눈에 그 익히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뭐 기존에 기출에 나왔던 그런 걸 뭐 이렇게 모아놓은 자료라든지 아니면 뭐 어플이라든지 이런 거 이용해서 그냥 보고 뜻 기억하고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오래 걸려요. 맞아요. 음, 익히는. 맞아요. 맞아요. 음,
처음에 뭐 9급, 7급 크게 차이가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어서 한자까지 외우려고 했는데 막상 풀다 보니까 그렇게 큰 차이도 그렇게 도드라지게 있지도 않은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써야 되는 게 아까워서 기출문제 위주로 해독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모음집 자료 같은 거 그런 거 활용해서 눈에 익히고 그렇게 해도 충분히 예, 학습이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한자가 어떻게 보면 국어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계륵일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문제가 많이 출제되면 괜찮아요. 근데 달랑 두 문제에서 한 문제 이렇게 출제되잖아요.
네.
요번에 몇 문제, 실례지만 몇 문제 맞으셨어요?
어, 국어는 한 개 틀.
오, 그럼 한자 다 맞으신가? 오, 엄청 잘하셨네. 왜냐면 저도 가르치면서 이게 한자를 몇 시간 공부해라고 딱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어디서 출제될지 모르는데 또 그렇다고 비중 있게 출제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한자를 잘 보시면 한 개는 거의 한자 성어에서 나오고 하나는 한자어에서 나오는데 뭐 두 글자, 세 글자 이런 한자어에서 나오는데 독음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뭐 글자 틀린 걸 찾아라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네,
그래서 그렇다고 안 학습하자니 수험생 입장에선 불안한 거예요.
네,
내가 한 문제 때문에 틀릴까? 아, 떨어질까? 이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신 것처럼 기출문제에서 한자 영역만 몇 번 해독하시고 글자의 모양의 소리가 어떻다 이 정도만 학습하셔도 충분히 대비가 돼요.
네, 네,
못해도 한자 성어만 좀 많이 외워가시면 한 문제는 건질 수 있으니까 그게 훨씬 효율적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그 한자성어에서 나오는 한자어 수준에서 한자어 문제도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특별히 되게 막 고급 한자어를 가지고 문제를 내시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자성어 볼 때도 그냥 사자성어 독음만 보는 게 아니라 한자도 좀 자세하게 보려고 하면 한자 문제도 분명히 풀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선생님 강의는 제가 그 기출 강의 위주로 들었는데 네.
맞아요. 특강만. 맞아요.
근데 이 저는 재시생이라서 이미 그 내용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거를 너무 자세하게 다 설명을 하는 것도 좀 강의를 듣는데 부담이 되고 그렇다고 해서 또 제가 모르는 부분에서 해설이 빠진다고 생각하면 제가 그 강의를 들을 필요가 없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런데 그 문제 해결하는데 필요한 부분만큼은 꼭꼭 집어서 핵심 위주로 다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이 시간적으로 압박을 느끼는 상황에서 듣기에는 예, 저한테는 되게 맞춤이었다고 해야 되나? 그 자세하면 자세한 대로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간단하면 간단한 대로 도움이 됐겠지만 저한테는 딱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게 맞고 틀리고가 판단이 될 만큼은 설명이 되면 그 강의는 저한테 맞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면에서 선생님이 핵심 위주로 예, 빠르게 설명을 해주셔서 저는 예, 회독할 때 되게 좋았어요.
음, 맞아요. 이미 한 몇 번 학습하신 후에 오셨기 때문에 선별적으로 들으셨고, 필요한 강의를 들으셨고, 다 강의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비슷한 환경이었던 분들이 그 당시에 많이 모집이 됐어요. 그래서 다 하시는 말씀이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장 필요한 강의가 뭐냐면 내가 이미 이론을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똑같은 이론을 계속 설명해 주는 거는 시간이 낭비잖아요. 그래서 내가 약점인 데가 어디였는지 체크해 주는 강의가 필요하다.
네,
근데 수업을 듣다 보면 내가 저걸 몰랐네? 모르는 게 있었네? 아, 내가 합격을 자신만만했는데 아, 이걸 몰랐구나. 그 충격을 받은 게 가장 도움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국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아까 비문학 얘기도 나왔지만 기본적으로 이 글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분하고 아닌 분하고 처음에 시작 부분이 좀 차이가 당연히 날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누구는 이렇게 하니까 뭐 독해는 금방 해결이 되던데요. 뭐, 저는 고전 문학만 좀 했는데 금방 뭐 독해는 해결됐어요.
음, 음, 음,
이런 얘기 주변에 아마 공부 시작하시다 보면 많이 들으실 거예요.
음, 맞아.
근데 그런 얘기는 정말 그런 게 가능하신 분들 얘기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혹시 그만큼이 안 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 음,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비슷한 정도의 그 뭐랄까 독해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맞아.
대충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특별히 그렇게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왜 나는 안 되지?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안 받으시고 그냥 아, 그러면 내가 조금 더 하지 뭐 그런 마음으로 조금 느긋하게 그 부분 조금 더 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그 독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해결이 될 것 같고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문법이라든지 어문규정 이런 거는 많이 학습을 하면 하는 만큼 네, 분명히 늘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조금 어느 부분에서 부족하다는 것 때문에 너무 뭐 자괴감 느낀다든지 실망하거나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으실 거니까 다 나랑 비슷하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시면 네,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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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저는 아까 사실 우리끼리 이야기하던 얘기가 사실은 너무 전달드리고 싶어요. 면접에서 있었던 일 있잖아요.
네,
네, 장수생으로서의 그 부담감들. 그거에 대해서 조금 전달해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우선은 처음에 그 계획을 잘 짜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고득점을 맞겠다고 하는 순간은 시험 수험 기간이 좀 길어질 수 있다는 걸 감안하셔야 돼요.
네, 네,
그리고 근데 또 행정직 열이다 보니까 또 점수가 낮으면 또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데 내가 얼마만큼을 잡겠느냐, 한자까지 다 잡겠다 하면은 좀 힘들다라는 거. 그러니까 계획을 좀 잘 세우셔서 내가 핵심적으로 잡아야 될 건 문학, 문법, 그다음에 비문학의 독해력, 그다음에 문학의 이론 조금 이렇게만 학습하시면 합격 점수가 나올 수 있는데 여기다가 한자랑 어휘를 다 완벽하게 잡겠다는 순간 너무 힘들어져요. 그리고 내가 장수생으로 가더라도 저는 그거 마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이 이제 사수를 해서 합격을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한 말이 이제 주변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누구는 뭘 한다더라, 뭐 내 친구는 또 보니까 뭘 하더라. 그래서 비교가 되기 시작하면 자기가 좀 위축되는 마음이 들 수밖에 없대요. 근데 그때 자기가 이렇게 생각했다 하더라고요. 내가 그럼 이걸 그만둘 건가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이게 목표였고 이거 외에는 하겠다라는 마음 자체가 없었대요. 이걸 그만두고 어딜 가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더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내가 끝까지 한다라는 마음을 가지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